네, 이번에는 종전선언을 포함한 남북관계 변화 전망에 대해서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홍현익 세종연구소 수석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 토요일 날 새벽 상황 아니었습니까? 예. 노동당 창건 이래 이제 남북관계 개선을 시사하는 메시지를 냈단 말이죠.
사랑하는 남녘의 동포들에게도 따뜻한 이 마음을 정의 보내며 하루빨리 이 보건위기가 극복되고 북과 남이 다시 두 손을 마주잡는 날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이 현 시점에서 이런 메시지 나온 배경, 자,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우리 국민들께서는 약간 생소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예, 근데 그림을 다시 맞춰보면 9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하고 친서가 교환됐는데 그 지도자들 간에 격이 없는 어떤 신뢰와 상호 존중의 표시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친서에는 사랑하는 이란 말만 없을 뿐 남녘 동포들이 하루빨리 그 코로나에서 극복해가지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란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 예, 친서에, 예, 예, 공무원 사건 났죠.
네. 그 친서에서는, 예. 그 친서 나오고 나서 이제 저 발언이 나왔던 거죠.
근데 본래 3월 달에도 김정은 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보다 먼저 편지를 보내서 거기도 빨리 코로나 극복하시길 기원한다라고.
네.
그러니까 김정은이 어떻게 보면 6월 달에 남북연락사무소를 김여정을 시켜가지고 폭발을 시키고 또 공무원 사건이 있었지만 정상 간의 신뢰와 존경은 계속되어 왔던 거고, 그 끊이질 않아, 끊어진 적이 없어요.
네. 자, 이런 배경에서 나온 메시지가 실제 남북 관계 개선으로 이어질까요? 이 고차원 방식인데요. 이제 또 트럼프, 바이든 저 미국 대선도 지금 남아 있는 거 누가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요.
예. 우리 통일부는 이제 교류 협력하자 그러고 인도 지원하겠다 그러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산림 협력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내놓잖아요. 그건 다 계속 해야 됩니다.
네.
그러나 북한이 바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김정은의 메시지 자체에도 그 코로나 사태가 빨리 극복이 돼서 남과 북이 다시 손을 잡는 날을 손꼽아 기다린다 그랬어요.
네.
근데 그리고 지금 요번에 열병식에서 우리가 바로 본 게 뭐냐면 북평양에 많은 외교관들이 있잖아요. 한 명도 오지 말라고 다 전문을 보내가지고 참석을 안 시켰어요.
그 열병식장 주변에 그것도 방역 차원이었던 겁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설사 지원해 준다 그래도 안 받아요.
네.
근데 그러나 일선에서는 이를테면 단둥에 놔두고 가면 우리가 가져가겠다, 이런 얘기들은 접촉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런 건 있는데 공식적으로 정부 대 정부의 차원으로 이것 좀 도와달라, 이건 안 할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김정은 위원장 발언이 있기 전 8일 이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한번 이제 종전선언에 대한 입장을 밝혔지 않습니까?
올해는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70년이 되는 해입니다. 종전선언이야말로 한반도 평화의 시작이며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만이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에 진정으로 보답하는 길입니다.
그 전에 저도 이제 기사 읽다가 공부는 했었는데 또 까먹었는데 종전선언이 왜 중요한 거예요? 우리 남북 이 평화에 있어서.
종전선언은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벌써 남북 정상 간에 합의가 돼서 그 당시에도 지금 이제 문재인 시대의 용어로 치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노무현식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그걸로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결국은 뭐 미국이 안 해줘요.
네. 네.
미국이 안 해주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싱가포르에서 재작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 만나서 1항의 그 북미 관계 정상화, 2항의 평화체제 수립. 평화체제 수립은 종전선언하고 그다음에 평화협정 체결하고 보장까지 되면 평화체제인데 종전선언조차도 아무것도 안 해주는 거예요. 근데 김정은만 여러 가지를 했어요. 핵실험장 북락시키고 뭐 장거리 미사일 실험장 그 이렇게 해체하다가 미국 가만히 있고 미국이 아무것도 안 해.
그렇죠.
그래서 중단했을 뿐이고 그다음에 인질들 돌려보냈죠. 핵실험 미사일 발사 안 하죠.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으로서는 나만 비핵화하고 너네는 왜 아무것도 안 하냐.
나만 손해인 거 아니냐.
그리고 2년을 보낸 거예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제가 볼 땐 미국이 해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아무것도 없어서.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워낙 점잖으셔서 지금까지 참으신 거예요.
예.
참으셨는데 이제는 진짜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너무나 완전히 이제 다 그 정치 상태니까 미국이 적어도 대화를 하려고 그러면. 근데 이거는 힌트가 다 북한이 김여정의 담화나 김정은의 메시지나 계속해서 이게 나오는 거예요. 왜 우리만 비핵화하라 그러냐.
알겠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그러면 첫 단추라도 좀 해줘야 될 거 아니냐. 북미 관계 정상화는 미국과 북한 간이니까 우리가 하라고 그러는 게 좀 그렇잖아요. 그러나 종전선언은 남북 미중 사자가 하니까 미국을 겨냥해서 좀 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건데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 미국이 해야 되는 것의 최소한을 얘기한 겁니다.
예. 지금 시청자께서 윈윈이님이 그러면 종전선언 남북 우리끼리 먼저 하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그게 사실상 그게 한 것이 평양에 문재인 대통령 재작년에 가셔서 남북 간의 군사합의서 체결한 게 사실상의 남북 간의 종전선언인데, 근데 북한으로서는 남북 종전선언은 의미가 좀 작은 게 자기의 목줄을 쥐고 있는 게 미국이기 때문에 남북 간, 이런 말씀하면 좀 <laughs> 죄송하지만 북한은 안보적으로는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면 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미국은 핵무기를 갖고 있어도 미국은 5,000개고 자기는 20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명줄을 쥐고 있는 게 미국이니까 미국과의 종전선언을 원하는 거예요. 근데 미국이 안 해주는 겁니다, 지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서훈 실장도 지금 미국 가 계신데 좀 잘 설득해가지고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죠.
그렇죠. 김진희 변호사님, 네. 항상 이쪽에 혼자 앉아 계셔가지고 <laughs> 외통위 국정감사에서도요, 이 종전선언 관련한 이야기가 이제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야당의 문제 제기하고요, 이에 대한 우리 정부와 미국, 러시아 등 각국의 입장이 지금 전해지고 있다고 하죠?
네, 지금 이제 국정감사 한창 진행 중이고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국정감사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종전선언과 관련된 것이어서 그에 대한 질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정부 말씀 앞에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여야 간에 좀 공방이 이어지고 있고 그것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은 지금 조현 주 유엔 대사가 국정감사에서 이제 화상으로 답변을 했는데 이 종전선언 자체하고 비핵화 같이 가는 거다라는 취지의 말을 했어요.
네.
그래서 비핵화 없이 종전선언 자체만 추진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입장을 명백히 했고 이 각국의 입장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대사분들, 주 미국 대사, 주 러시아 대사들이 이제 화상으로 연결해서 답변을 하셨는데 지금 아까 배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미국도 지금 종전선언에 대한 공감대를 가지고 있다 이런 답변을 하셨고요. 지금 미국 의회에서 종전선언 결의안에 서명한 의원들이 다수가 있고 러시아도 지금 주 러시아 대사의 답변은 마찬가지로 러시아도 지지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리고 국정감사에서 나온 발언은 아니지만 그 YTN에서 그 중국 정부에 질문을 했었나 봐요. 기사가 나왔는데 중국 정부의 대변인실에서도 중국 정부도 지지한다 이제 이런 입장을 밝혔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배종호 교수님, 종전선언에 대한 국민 여론조사 같은 거 좀 나온 게 있습니까?
예. 네, 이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비핵화 전에 종전선언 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물어봤더니 찬성 여론이 상당히 높게 나왔어요.
네. 네. 예.
47%.
여기 지금 유튜브에도 비핵화 없이도 종전선언해야 한다 이런 의견을 주셨대.
네.
그런 분이 제일 많다 이거죠?
그러니까 질문이 그겁니다.
네.
그리고 반대가 39%니까 대략 8%포인트 차이가 나잖아요.
네.
큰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정치 성향별로 또 권역별로 상당히 입장이 갈렸어요. 당연히 이제 진보 내지는 중도 진보에서는 66% 내지는 64% 정도가 찬성을 했고요.
예.
또 반면에 보수에서는 54%가 반대를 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정치 성향별로 지역별로 좀 갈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이 사실 한반도 평화를 생각하면 전쟁 상태를 끝내는 것이 이제 당연한 것 같은데 말이죠. 자, 그렇다면 종전선언이 이제 현실화되면 우리 사회에 이제 어떤 일이 생기는 거예요?
큰 변화 없습니다, 사실은.
변화가 없어요?
아니, 비핵화 대화가 시작되겠죠.
선언 자체이기 때문에. 아,
이 종전선언이란 거는 재작년에 이미 문재인 대통령께서 평양 가셔서 남북 간의 군사합의서 체결하고 그러니까 귀국하시자마자 피곤하실 텐데 바로 기자회견해가지고 하신 말씀 기억나세요? 김정은 위원장하고 오랫동안 얘기를 했는데 종전선언을 해도 한미동맹, 주한미군, 유엔사령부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이라는 거를 확인을 받았다.
오, 김정은 위원장한테요?
문재인 대통령이 너무나 야, 김정은 위원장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줄이야.
아,
그러셔가지고 바로 이 기자회견에서 얘기하신 거예요.
예, 예,
미국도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너무 성의가 부족해, 미국이. 이거 뭐 해줘도 주한미군이나 한미동맹이나 유엔사령부 아무 지장이 없대는데.
네,
그리고 그렇다고 뭐 국가보안법을 이거 폐지할 것도 아니고, 물론 심리적이고 상징적인 부분에서는 약간의 영향은 있을 겁니다. 약간의 분위기도 바뀌고.
예,
그러나 구체적으로 제도가 바뀌고 그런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네. 한 청취자께서 종전 선언이 되면 내 차 타고 평양 갈 수 있을까요? 이런 어렵죠? 종전 선언 가지고는.
아, 이건 전혀 지금 맞지 않는 말씀이고요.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단지 비핵화 대화는 시작될 수 있다. 왜냐하면 김정은도 대화에 나오려고 그러는데 김여정이 7월 10일 날 담화를 발표해서 앞으로는 대북 적대시 정책이 폐지돼야 북미 대화하지 그렇지 않으면 안 한다.
예.
근데 적대시 정책 폐지됐다는 걸 미국이 아무런 의사표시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종전선언이라도 해주라는 게 우리 대통령의 이 담화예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남과 북 모두가 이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이행의 필요성을 이제 인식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조금 전에 김정은 위원장 얘기도 했고.
네.
근데 다음 달 11월 미국 대선 또 영향이 있을 거고, 이 지금 시점에서 종전선언을 비롯한 한반도 평화가 진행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라고 보십니까?
지금 일단 조 바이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현재 여론조사상으로 상당히 앞서가 있더라고요.
상당히 앞서. 근데 우리 정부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서훈 실장님 미국 가셔가지고 트럼프 쪽만 만나지 마시고 바이든 쪽도 만나고 오셔야 돼요, 사실.
예. 오, 그거 아이디어네요.
아, 당연히 만나고 오셔야 돼요. 만나시고 오시라고 오실 거라고 전 보는데, 만나죠.
예. 근데 만나 줄까요? 바이든 후보가? 만약에 만나고 싶다면?
<laughs> 당연히 그렇죠.
만나요? 네.
오히려 지금 현 정부는 트럼프 정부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게 목소리 크게 만날 필요는 없고.
네.
근데 또 하나는 뭐냐면 북한은 종전선언을 바라지만 하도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해준다 그러고 지금까지 십몇 년을 안 해줬기 때문에 이제 지쳤어요.
예.
지쳐가지고 그래서 우리 외교부에서는 지금 그 북한에다 대고 북한이 먼저 종전선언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일단 동의를 해달라.
예.
그리고 대통령이 제안하신 건 또 하나 있잖아요. 동북아 방역 그 보건협력 공동체 이거를 북한도 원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중국에서 양제츠가 제안한 겁니다.
맞아요. 예.
그에 따라서 한중 간의 협력을 통해서 사실 북한의 코로나가 창궐하는 건 우리한테도 안 좋고 중국한테도 안 좋고 다 안 좋잖아요.
No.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방역협력체하고 이 종전선언에서 북한도 받아들이라고 이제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든이 되면은 이게 국무장관 임명하고 동아태 담당 차관보 임명하고 하는데 한 5개월 이상 걸립니다.
예.
5개월 이상.
아, 예.
아니, 임명은 금방 하는데 청문회 하는데 내년 3, 4월까지 가요.
아, 그래요?
예, 예. 물론 이 정부가 미국 정부가 출범하는 게 1월 20일인가 출범하거든요.
예.
당선이 되고 그때까지 이제 출범하면서 임명은 하겠죠. 그러나 청문회가 차관보까지 다 끝나려면 5월 달까지 갑니다.
그러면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 북한 관계 어떤 창구랄까? 이거는 내년 한 5월까지는 공백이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종전선언을 대한민국은 강력히 원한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바이든이 되면 대한민국은 그걸 바랍니다라고 바로 그냥 취임하기 전에 이미 알고 대통령의 취임하기 전부터 벌써 북미 간의 물밑교섭은 했으면 하는 게 우리 정부의 바람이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을 하도록 우리가 외교적으로 움직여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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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홍현익 세종연구소 수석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